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환율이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빠르게 오늘의 경제뉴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이래도 될까요? 진짜 환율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환율이 천삼백팔십 원대를 돌파했고, 그리고 왼쪽 아래 보시면은 천삼백팔십육 점 칠 원, 이러다가 하루 만에 천삼백팔십 원 또 뚫고 천삼백구십 원 또 뚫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생깁니다. 관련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무슨 타임어택 경기도 아니고 하루에 십 원씩 돌파하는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년 오 개월 만에 처음으로 천삼백팔십 원을 돌파했다고 한대요. 그렇다면 이렇게 환율이 급등한 이유가 뭘까요? 지난번에 우리가 공부했다시피 한국의 잘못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누구의 잘못인가 봤더니 일단 미국의 금리 인상 전망, 이제 에프오엠씨가 당장 코앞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금리 인상 때문에 달러 수요가 높아져서 지속적으로 강달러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달러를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달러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리고 플러스 그 와중에 유럽의 상황이 지금 현재 메롱이다 보니까 유로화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로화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상대적으로 미국의 강달러 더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그 결과를 우리가 왼쪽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미국에서는 강달러의 힘으로 소비가 좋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환율의 힘인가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 와중에 모든 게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죠. 미국의 소비가 좋을 수밖에 없는 만큼 그 반면 미국에서 만드는 제품을 수출할 때는 당연히 그 경쟁력이 약해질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미국 제품을 살 때 달러 때문에 야, 이게 왜 이렇게 비싸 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어쨌든 이러한 강달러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러다가 진짜 천사백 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이제 당장 내일 유럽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올리게 될 텐데, 그렇다면은 이제 유로화 가치가 조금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상대적으로 달러의 가치는 또 낮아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일 유럽에서 금리를 얼마나 올리는지 보고 거기에 연계되어 환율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 부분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환율만 이렇게 급등하는 게 아니겠죠. 물가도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시간이 없을 때 그리고 돈이 없을 때 가장 먹기 좋은 거는 역시 김밥이었죠. 저 어릴 때만 하더라도 김밥 한 줄에 천 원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 김밥의 평균 가격도 삼천 원을 넘겼다고 합니다. 자, 서울 기준 칠월에는 딱 삼천 원 밑이었습니다. 이천구백육십구 원. 하지만 팔월달 단 한 달 만에 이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해서 삼천사십육 원이 되었다고 한대요. 그리고 지역별로 보자면은 경남의 평균 김밥 가격이 삼천백칠십칠 원으로 가장 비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본 김밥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시대가 열렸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이거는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냉면이 서울 기준 무려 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야, 근데 이게 좀 말이 되는 가격인가 싶긴 하지만 어쨌든 그 옆에 있는 게 삼계탕이 만 오천사백육십이 원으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냉면 먹을 거 삼계탕 먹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냉면이 진짜 비싸네요. 그리고 그 와중에 또 물가가 하락한 게 있다고 하는데 최근 들어 고추장, 컵밥, 참기름은 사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물가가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데 금리는 올릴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데 이게 좀 빨리 좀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뮤지컬 티켓도 비싸다는 소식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대학로 뮤지컬 연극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한 번밖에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기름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유명하죠. 오페라의 유령, 이거를 봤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개인적으로 그냥 비싼 취미다, <laughs> 제가 할 만한 취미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관심이 없었지만 최근에는 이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대형 뮤지컬 티켓 가격을 보면은 이천십 년에는 브이아이피석 기준 십이만 원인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십육만 원까지 올라왔다고 해요. 물론 가장 마지막에 올린 게 사 년 전이라서 이제 충분히 올릴만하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십이 년 동안 사만 원 오른 거면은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죠. 천 원 하던 김밥도 삼천 원이 되었는데 이것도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클래식 공연값도 올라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 달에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 공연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R석 가격은 사십만 원으로, 야, 진짜 비싸네요. 그런데 어쨌든 사 년 전 삼십오만 원보다 십오 퍼센트 정도 오른 가격에 나왔다고 합니다. 자, 저 기릿은 이제 이쪽에는 문외한이기 때문에 뮤지컬이랑 이런 공연이라고 해야 되나요? 클래식 공연이랑 비교했을 때 저는 당연히 뮤지컬이 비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뮤지컬이 상대적으로는 많이 싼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미국 국채금리 십오 년 만에 최고 급등. 어제 미국 증시가 이것 때문에 또 나락을 가버렸죠. 최근 들어 나스닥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 과연 오늘은 또 상승할 수 있을지 걱정이 정말 많습니다. 어쨌든 보자면은 월요일날 하루 쉬고 돌아온 미국, 어제는 상승 하나 했지만 결국은 하락 마감을 했으며, 그리고 그 와중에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오일오까지 급등해서 증시를 또 짓누르는 포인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이천칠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하니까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국채금리 왼쪽에 있는 십 년물 국채금리와 그 다음에 이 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급등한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어제 미국의 피엠아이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피엠아이가 또 양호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아니 길이 그 양호라는 뜻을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양호라는 거는 좋은 거잖아. 근데 왜 주가가 떨어지지? 라고 볼 수 있는데 예상치보다 더 좋게 나오다 보니까 야, 이거 또 연준, <laughs> 연준이 또 금리 올리겠네 라는 생각이 나왔다는 거겠죠. 노동시장이 탄탄하니까 금리를 올린다, 이러한 논리와 똑같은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제 증시는 하락하게 되었고 오늘 우리나라도 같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 이 물가만 좀 잡히는 흐름이 나타난다면은 이 모든 악재가 좀 눈 녹듯이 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나올지 걱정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그 씨피아이는 추석 쉬고 돌아오면은 바로 발표가 되니까 걱정한다고 바뀌는 건 없겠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추석 편하게 보내시고 그 이후에 직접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진정된 물가 지표 나오겠죠.
다음입니다. 나만 못 받는 지원금. 최근 들어 이제 지원금에 관련된 그러한 영상을 많이 공부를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걸 다루는 이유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좀 증시가 좋아서 그 다음에 주식도 쭉쭉 올라서 우리가 조금 행복하게 주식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기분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때 주식은 하지 않더라도 공모주만 해도 진짜 매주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이 정도의 수익을 거둔 때가 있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공모주도 많이 없고 그 다음에 공모주도 워낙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받는 수량도 적고 그 다음에 또 따상 이런 것도 잘 안 나타나 보니까 큰 성공을 해봐야 치킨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이 정도밖에 얻지 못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 이런 거 말고 우리가 좀 직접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러한 지원금, 그 다음에 이벤트 이런 것들을 최근에 공부를 해봤었는데, 하지만 지원금이라는 게 말 그대로 지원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모든 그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야 나만 또 못 받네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지만, 하지만 또 이 와중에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못 받는 그런 조건이라도 내 주변에는 또 받을 수 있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최근 들어 이제 이런 거를 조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말이 길었네요. 자, 오늘 또 한 가지 지원금을 가져왔는데 바로 이거는 저 남자입니다. 이거 뭐 당연한 소리겠죠. 어쨌든 남자인 저는 평생 못 받는 지원금인데 바로 서울시 임산부 교통지원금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걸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게 나온 지 좀 되었는데 벌써 이만 명이 넘는 사람이 지원을 받았다고 하며, 그렇다면 이게 어떤 지원금인가 봤더니 바로 일 인당 칠십만 원을 지원해주는 지원금입니다. 그리고 위에 봤다시피 교통지원금이라고 하니까 지하철을 타거나 아니면 버스를 타거나 그럴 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자동차도 당연히 교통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유류비에 사용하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원 대상은 서울에 육 개월 이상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임산부이며 임신 삼 개월부터 그 다음에 출산 후도 가능하다고 해요. 출산 후 삼 개월까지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혹시나 주변에 임산부분이 계시다면 이런 지원이 있다는 걸 한번 또 전달을 해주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엘지엔솔 어디까지 가는 거니? 자, 연기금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엘지엔솔 어느덧 오십만 원 근처까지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승하는 이유는 아이알에이 법안 최대 수혜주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덧 한 달 새 십육 퍼센트나 급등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길이 그 이차전지 그냥 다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 있겠지만 다른 친구라고 볼 수 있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히려 삼 퍼센트나 하락한 걸 봤을 때는 엘지엔솔만 혼자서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분명 다른 기업과 차별점이 있다는 건데 그게 바로 아이알에이 법안 이거라고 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엘지엔솔은 미국의 배터리 단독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고 바로 이 법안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겠죠. 또한 지엠 그리고 혼다와 함께 신규 공장을 건설, 그 다음에 계획을 하고 있는 것도 호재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엘지엔솔은 이러한 수혜를 바탕으로 씨에이티엘을 더 따돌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감이 현재 나온다고 합니다. 어제 우리가 확인했다시피 전세계 중국을 포함하면 일 등이 씨에이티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중국을 제외하면은 엘지엔솔이 일 등을 차지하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그 뒤에 바로 씨에이티엘이 이 등으로 따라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 아이알에이 법안은 중국을 때리는 법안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수혜를 엘지엔솔이 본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걸 바탕으로 엘지엔솔과 씨에이티엘 이 격차를 조금 더 늘릴 수 있지 않겠나 라는 기대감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니까 야, 대어급은 정말 잘 되나 보다 라는 생각을 잠시 했지만 하지만 그 옆에 있는 크래프톤을 보니까 그 말이 쏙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크래프톤은 눈물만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은 공모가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고 그리고 영끌한 직원도 있겠죠. 이러한 영끌한 직원들은 매달 이자만 백만 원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슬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난달 이십일날 보호예수가 풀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주를 청약한 사람도 팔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지금 팔 수가 없겠죠. 공모가 대비 반토막 난 상황에서 지금 이걸 팔면은 몇 천만 원의 손해는 그냥 기본적으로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크래프톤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이거를 갖다 버려야 될까요? 아니면은 지금이 기회다 라고 생각하고 담아야 될까요? 일단 여러분들 게임주는 출시 이후에 올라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정말 드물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그럴 확률은 진짜 기대 안 한 게임에서 대박 게임이 나왔을 때, 대박 실적이 나왔을 때 그때 주가가 급등하는 걸 볼 수 있었죠. 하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많지 않고 대부분의 게임주는 게임이 출시 전, 그러니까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크래프톤은 마찬가지로 이번 연말에 칼리스토 프로토콜 이 게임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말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오를 수 있다라는 평가 내릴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지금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나 높은 삼십육만 원을 현재 잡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 가격도 완전 공모가까지 많이 남았다고 볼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주가가 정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올라도 오십 퍼센트나 상승을 한다는 거겠죠. 한번 여러분들 크래프톤 우리가 공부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칼리스토 프로토콜이 어떤 게임인지, 기대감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최근에는 폐배터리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 있는 거는 바로 세비캠, 얼마 전에 상장했던 기업인데 주가가 쭉쭉쭉 올라서 어느덧 저점 대비 세 배나 오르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가 이렇게 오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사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유겠죠. 갈수록 폐배터리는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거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재활용할 수 있다면 당연히 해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 들어 미국과 이유 등 선진국을 중심으로 폐배터리 관련 정책이 추진되고 있다고 한데요. 그렇다면 어떤 정책인가 봤더니 바로 배터리 원자재의 재활용을 일정 퍼센트를 의무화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에 뭐 백 그램의 어떤 원료가 들어간다면 그 중에서 이십 그램은 재활용된 걸 써라, 이런 게 나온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수혜감도 존재를 하고 있다고 하고, 또한 갈수록 인플레가 생기며 원자재 가격이 오른다면 어쩔 수 없이 여기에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자원은 무한하지 않고 유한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최근 들어 이렇게 폐배터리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오늘 애플페이 소식이 조금 뜨겁습니다. 애플페이 진짜 올까요? 물론 아직까지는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시장이 오늘 애플페이 소식에 들썩들썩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올해 십이월부터 편의점, 스타벅스, 이마트, 코스트코 이런 곳에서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으며, 그러다 보니까 한국정보통신 이러한 기업이 상한가를 가는 그러한 현상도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플페이가 나온다고 하니까 뭔가 한국에서 갤럭시 판매 대수가 좀 줄어드는 거 아닌가 이러한 걱정이 드는 건 착각이겠죠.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는 애플페이가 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어서 애플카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에서 이십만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신차 관련 설문을 딱 보자면은 여기서 애플카를 구매하겠다는 응답이 테슬라를 구매한다 이 응답보다 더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 기릿 또 지금 현재 갤럭시를 쓰고 있지만 만약에 애플카가 나온다면은 가격만 적당하다면은 조금 무리를 하더라도 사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바로 브랜드 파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참고로 애플카라면은 뭐 현대차랑 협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일단 지금까지 예측이 나온 걸 봤을 때는 애플은 대만의 폭스콘 같은 조립이나 부품 제공 업체들이랑 제휴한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엘지전자가 애플카를 만드니 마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엘지전자가 상한가를 간 적이 있었죠. 그런 부분은 기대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는 애플카가 분명 나올 거라고 현재 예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그렇다면 언젠가 애플카 소식이 나오면서 애플카 관련주가 방금 전에 봤던 애플페이처럼 애플카 관련주도 급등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다음입니다. 이제 태풍이 완벽하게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피해도 조금 많았고 침수차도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생겼나 봤더니 이번 태풍으로 차량 침수 피해는 총 사천백 건으로 추정된다고 하며 금액으로는 삼백삼십육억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서울에서도 비가 많이 왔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태풍 때문에 또 침수차가 나오면서 중고차 시장이 조금 어지럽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중고차를 아예 기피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중고차를 사러 갈 때 보통 침수차인지 아닌지 알아보려면은 안전벨트에 모래가 있는지 진흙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보라는 꿀팁 본 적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엔 소비자들이 그거를 직접 확인하다 보니까 안전벨트를 새 걸로 교환하는 그러한 방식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와중에 안전벨트 고장나서 바꿨습니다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딱 생각을 해봐도 안전벨트가 고장날 확률도 그렇게 많지 않고, 만약에 고장이 나더라도 운전석 한쪽 아니면은 뭐 조수석 한쪽 이런 식으로 하나만 교체가 되었겠지, 전좌석 안전벨트가 전부 다 교체가 되어 있다면은 그거는 분명히 우리가 의심을 해도 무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여러분들 안전벨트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어제 포스코에 불이 났었습니다. 어제 태풍 영향으로 포스코 공장에서 불이 났었고요. 그리고 이제 정확한 피해상이 슬금슬금 나오고 있는데 일단 철강 클러스터에 침수 피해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침수 피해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으며, 하지만 증권가에서는 과거 일본에서 있었던 사례를 봤을 때 주가 조정폭은 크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전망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정상화되진 않았지만 빠르게 정상화가 된다면은 철강업종 주가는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자, 포스코 주주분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산업을 위해서 빠르게 정상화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입니다. 오늘부터 일본 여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일본 정부는 지금까지 가이드를 동반하는 패키지 여행만 가능하게 만들었었는데, 하지만 오늘부터는 가이드 없는 패키지 여행으로 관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아직까지 개인 자유여행은 안 된다고 하며 방문적 관광 목적의 비자도 따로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여전히 답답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앞으로는 당연히 이 부분도 풀릴 거라고 볼 수 있고 길어야 올해 안에 좀 풀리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reopening 관련주가 슬금슬금 올라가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지금이라도 살 수 있을지 그 부분을 기분들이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지금 현재 러시아가 북한 무기를 구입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전쟁이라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닌가 보네요. 그 강해 보이는 러시아가 북한에게 무기를 대량 구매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말인즉슨 아마도 러시아 군수물자 보급에 어려움이 있지 않겠나 이러한 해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는 서방 국가들의 수출 통제가 효과적으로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으며 러시아 자체적으로 이러한 군수물자 생산이 어렵기 때문에 이란, 북한 등의 나라에 손을 벌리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뭔가를 사가면 될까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이거는 안보리 결의안 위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저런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 그것도 정말 코미디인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충전기 없는 핸드폰 정상일까요? 자, 여러분들 청소기를 샀는데 충전기가 안 온답니다. 카메라를 샀는데 충전기를 안 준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충전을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말이 안 되겠죠. 그런데 요즘은 스마트폰을 사도 충전기를 안 주는 게 노멀이 되었습니다. 저 기릿 또 이번에 플립포를 샀는데 충전기가 안 와서 야, 요즘은 진짜 안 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충전기를 안 주는 이유는 바로 아이폰에서 이렇게 말했었죠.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충전기를 뺀다 라고 말했는데 솔직히 우리는 그게 아닌 걸 알면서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중입니다. 하지만 노빠꾸 나라 브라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브라질에서는 아이폰 판매 중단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충전기를 안 주는 게 탄소 배출량을 줄인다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소비자의 정당한 권리를 침해했다는 게 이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또 이거 충전기가 안 와서 하나쯤 사야겠다라고 하고 이제 인터넷에 봤는데 아, 이거 충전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몇천 원에 샀던 것 같은데 요즘은 충전기가 이만 원 그리고 삼만 원 이런 가격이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브라질에서는 이런 것들 때문에 아이폰 판매 중단 명령을 내렸고 그리고 애플에서는 항소하겠다 이러한 의견을 내비쳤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미스터 코퍼 계속 땅퍼. 경기를 선행적으로 보여준다는 미스터 코퍼. 그러나 최근에는 계속 하락세로 돌아서고 있다고 한데요. 그 말인즉슨 앞으로 경기는 계속 안 좋을 것을 예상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구리는 일주일 동안 육 퍼센트나 급락했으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급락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런 현상이 나타나자 에너지 위기가 경기 침체를 부를 것이다 이러한 공포가 퍼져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경기도 걱정이며 최근 강달러가 나타나면서 산업금속 가격을 끌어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강달러가 나타나면은 이렇게 산업금속 가격이 떨어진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이거를 거래할 때는 달러를 쓰는데 달러가 너무나 비싸다 보니까 쉽사리 손이 안 나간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종합적인 이유 때문에 산업금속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특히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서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니냐 이러한 걱정이 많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기업 한 가지 디엘이엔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건설 관련 리포트를 보자면은 하이투자증권은 공격적인 수주가 나올 수 있다며 목표 주가 육 점 삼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중동의 석유화학 투자가 빠르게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디엘이엔씨는 석유화학 부분 강세라고 하는데요. 또한 피비알은 영 점 삼육 퍼센트로 주택 영위 대형 건설사 피비알 평균 영 점 오칠 대비 삼십팔 퍼센트나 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출렁출렁 거리면서 야, 이거 백이십일 선 닿을 것 같은데 라는 기대감 가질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은 매년 이렇게 성장하는 걸 볼 수 있고, 그 와중에 올해 퍼 삼 점 팔, 내년 삼 점 일, 내후년 이 점 칠. 물론 건설사는 퍼가 낮을 수 있지만 그와 동시에 배당률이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예상 사 점 일, 내년엔 사 점 오로 이 정도면은 충분히 고배당주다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실적이 성장하면서 배당도 많이 주는 기업 한번 공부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